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의정부지방법원 고양지원 2024 타경 3684호 물건번호 1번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대동리 106번지 41호 소재 지하 1층 지상 4층의 헤이리팰리스 제104동 1층 제107호 전용면적 30.3평 대지권 49.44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5억 9,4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7월 1일 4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34%인 2억 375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파주시 탄현면 대동리 파인빌 골프클럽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다세대 주택, 중소규모의 공장 및 창고, 농경지, 임야 등이 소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서측으로 노폭 약 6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편의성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14년 6월 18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4층의 헤이리팰리스 제104동 1층 제107호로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시스템 창호 마감이며 복층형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개별 난방 설비, 주차장 설비, 화재 탐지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계획관리지역 내 완경사지를 평탄하게 조성한 사다리형 토지 위에 지하 1층, 지상 4층의 헤이리팰리스 제104동 1층 제107호이며 본건 외에도 2개 호실이 동시에 경매가 진행 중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